자, 이제야 보자. 애 보는 건 보자. 자, 보자. 이거 눕기만 해. 갑자기 안일래 걔도 엄마랑 와. 노는 게 좋은가 봐. 아, 예뻐. 빵. 이 너무 귀엽다. 얘 미치겠다. 진짜. 볼 한번 꼬집어 보고 싶다. 네. 아, 너무 예뻐. 아 귀여워. 저 곱슬머리 너무 귀엽다 아, 너무 귀여워. 저렇게 연출하려고 해도 안 나와. 저거는. 보자. <laughs> 마랑 놀고 싶어서. 지열 말랑 계를다이 다가 오니까 그지기 타이밍이 안 자게 떼는데, 억지로 뒤에, 억지로 뒤에 이거 보통 시즌1에서는 아빠들이 하는 행동이거든. 봐봐, 놀게 떼는데. 결고 울렸어. 아... <웃음> <웃음> 왜 엄마랑 있는데 그렇게 울어? 야, 애기를 잘좀 데리고 놀아야지, 올리냐, 올리기를. 그럴 수 있지. 뭘 그럴 수 있어, 셔거운 날그러면서 셔거운 날까지는 아니지 않을까? 캬, <laughs> 한마디도안 줘? 여기 엄마가 잠깐 데리고 있으려니까 밥 먹어. 뺏으면 몸이 밥이면 밥이야. <laughs> 지금 욕 나오는 거죠. 뭐라고 그신 거예요? 아니, 저희가 방송 피처리했습니다. 어, 예, 비처리